안녕하십니까. 눈성형의 모든 것을 설명해드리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 어, 이희문성형외과 티비는 그 어디서도 보기 힘든 다양한 사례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다양하고 재미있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쌍꺼풀 재수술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저에게 요즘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 쌍꺼풀 재수술을 여러 차례 받고 오시는 그런 안타까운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아, 이왕이면 한 번에 좀 잘 됐으면 좋겠지만 한 번이 아니더라도 두 번째 잘 되면 좋을 텐데 여러 군데에서 여러 차례 수술을 받고 오시는 분들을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여러 번 수술을 받는 이유는 당연히 눈에 마음에, 눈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겠죠. 어, 그렇다면 과연 어느 성형외과를 어떻게 찾아가야지 내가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수술을 받을 수 있을까요? 어, 제 개인적인 소견, 생각으로는 일단은 수술 전에 수술하실 선생님과 충분히 상담을 하면서 나와 비슷한 수술 사례들을 직접 보면서 말씀을 들어보고 구체적인 결과를 기대하고 수술하는 것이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저희 병원에 오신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쌍꺼풀이 두껍다, 소세지 같아, 느끼하다 이런 문제들로 오십니다. 잘 보시면 눈동자가 가리면서 이 부분, 눈, 코 앞쪽 부분이, 눈 앞쪽 부분이 두껍습니다. 이런 경우 과연 일반적인 쌍꺼풀 수술로 교정이 가능할까요? 아, 쉽지가 않습니다. 어, 저도 과거에는 이런 경우에서, 어, 재수술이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눈 앞쪽이 두꺼우면서 아웃라인으로 빠진 경우, 어, 이 절개선 자체가 흉터로 보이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인폴드로 교정하면서 절개선이 보이지 않도록 교정을 하는 기술은, 어, 저도, 어, 최근 십 년 동안 시술했지 그전에는 하지를 못했었습니다. 그 이유는 눈 앞쪽 부분은 여유분의 피부가 없어서 아웃라인 두꺼운 쌍꺼풀을 인라인으로 바꾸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어, 그래서, 음, 저희 병원에 쌍꺼풀 재수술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아웃라인 두꺼운 쌍꺼풀을 가지고 눈 앞쪽에 절개선 흉터를 가지신 분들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분들은 그 어느 병원에 가도 교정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앞트임 흉터처럼 라인이 보이는 outfold 두꺼운 쌍꺼풀을 어떻게 교정이, 교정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